영원한 구원 마흔여섯 번째 산상수훈 세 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보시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은 주님께서 율법을 지키러 오셨으니 우리도 율법을 지키는 것이 마땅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의 논리는 주님께서 율법을 완전케 하셔서 율법이 온전케 되었으니 온전한 율법을 이제는 성령의 능력으로 지켜야 한다. 아, 그런 논리죠. 그러면 여기서 율법을 완전케 한다는 것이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을 그 영어 킹 제임스 본으로 보시면 주님께서 그것을 완전케 하신다 이렇게 하셨을 때 영어로는 fulfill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fulfill이라는 단어는 그 원어로 보시면 아, 플레로로서 아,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뭐뭇을 채운다. 예를 들어서 뭐 컵에 물이 반 정도 채워져 있는데 그것을 온전히 채울 때 아, 그것을 채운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또는 완전케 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아, 그것은 아, 또 좀 더 다른 의미로 세분화된 의미로 그것을 내가 실행하겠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과연 주님께서 어떤 뜻으로 이, 어, 완전케 한다고 말씀하시는가 하는 것을 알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만약에 불완전한 율법을 주님께서 완전케 하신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아, 주님께서는 그 율법을 제자들이 따르라고 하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율법에 쓰여 있는 대로 주님께서 이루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라면 주님께서 자신이 율법을 다 이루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달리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므로 우리는 율법에서 벗어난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주님께서 사용하신 단어 완전케 하신다는 그 플레로우가 어떤 뜻으로 쓰인 것임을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살펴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은 마태가 이 단어 플레로우를 어떤 의미로 사용했는가를 보면 되는 것이죠. 자, 마태복음 일 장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아, 이십이 절, 이 모든 일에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가라사대. 여기서 보시면 이 말씀은 그 옛날에 성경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것을 완전케 하기 위해서이다 이런 뜻입니까? 아니면 옛날에 성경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대해서 말씀하신 예언을 이제 완전히 실행할 것이다 이런 뜻입니까? 두 번째 뜻이죠.
네, 다음으로 마태복음 이 장 십오 절을 보시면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여기도 똑같습니다. 구약에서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주님께서 실행하시고 성취되었다 이런 뜻이죠. 십칠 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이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대로 실행이 되었다 이런 뜻으로 쓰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태복음 이 장 이십삼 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니라. 여기도 어, 옛날에 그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이루신 것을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오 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신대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여기도 모든 의가 불완전해가지고 그것을 채우는 그런 것이 아니라 모든 의를 실행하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사 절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구약에 있던 말씀들을 그대로 이루신 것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마태복음 오 장 이전까지 쓰여진 플레로는 전부 구약의 말씀대로 어, 또는 어떤 일을 성취하고 실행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은 내가 율법과 선지자가 내게 대하여 예언한 모든 것대로 실행을 할 것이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실로 율법을 폐하지 않으시고 율법대로 다 실행하시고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의인으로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실 수 있으셨음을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주님께서 율법이 불완전하니까 자신이 직접 그것을 고쳐서 온전한 율법으로 만들겠다 하는 그런 뜻으로 말씀하신 것이라면 그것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합니다. 시편 십구 편을 보시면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의 율법은 완전하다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율법은 완전하기에 주님께서 다시 그것을 뜯어 고쳐서 더 온전한 것으로 고칠 필요가 없는 것이죠.